예, 가운데 위치해 주시고요. 자, 세 분이 함께 하니까 어, 뭔 사달이 날 것 같죠? 예. 자, 역시 정면부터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과연 이 세 분이 이끌어갈 부부스캔들 시즌 투 속 이야기들은 과연 어떨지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왼쪽도 한번 눈을 맞춰서 예, 카메라를 향해 네, 포즈 취해 주시고요. 오른쪽, 오른쪽 카메라와 네, 우리 사진 기자님께도 시선을 맞춰 주시고 예, 역시 빠질 수 없죠. 예. 이렇게 우리 주민하 배우님과 양하준 배우님 두 분이 부부시고 예, 약간 상간녀 느낌으로 <laughs> 우리 강민정 배우님이 한번 가볼까요? 예, 어 좋습니다. 어, 야, 어, 많이 해보셨기 때문에 그냥 툭 던지기만 해도 <laughs> 쭉쭉 나옵니다. 예, 그렇죠. 손을 잡아. 손을 잡습니다. 예, 이렇게 몰래 몰래한 사랑이 무섭습니다, 여러분들. 저희 부부스캔들 시즌 투에서 역시 여러분들의 속을 살살 긁는 많은 이야기들이 담겨져 있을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포토타임 이쯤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해 주신 세 분 감사합니다. 무대 아래에서 잠시 대기해 주시길 바랍니다.